유튜브에 떠도는 쉽게 승인이 난다는 대출 광고들, 비상금 대출이나 소액대출, 이런 대출 상품으로 포장을 하고 있지만 결국 광고하는 상품은 돌고 돌아 하나밖에 없는데요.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입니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소액결제 현금화는 내 휴대폰에 부여된 소액결제 한도를 현금으로 교환하는 서비스이며 대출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별다른 조건 없이 본인 명의 휴대폰을 소지하고 계신다면 누구나 승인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누구나 승인이 난다는 장점만을 이용하여 높은 이자, 즉 수수료를 갈취하는 업체들이 대부분인데요. 예를 들면 여러분이 100만원을 현금화 한다고 했을 때 거의 모든 업체들은 30%의 수수료, 즉 30만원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 70만원을 현금으로 교환해 줍니다. 그리고 여러 사유로 인해 수수료가 40%, 50%까지 올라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높은 수수료로 인해 부담이 되신 분들도 많은데요. 저희 다남티켓이 업체 수수료를 지불하지 않고 소액결제 현금화를 자신이 직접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5분이면 무려 최대 30만원까지 추가로 현금을 마련하실 수 있고요. 다음에 이용하실 때 번거롭게 업체를 찾으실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니 현금이 필요할 때 이상한 고금리 대출을 찾고 계신 분들은 이 방법으로 직접 현금 마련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자신의 소액결제 한도로 상품권을 구매해서 직접 판매를 하면 끝입니다. 그럼 소액결제 한도로 상품권을 구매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모바일 기준 휴대폰에 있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앱스토어 검색창에 컬처랜드를 검색하고 다운받고 접속해줍니다. 아이디가 없으시면 회원 가입을 해주시고 충전 버튼을 클릭 후 휴대폰 버튼을 누르시고 결제하실 금액만큼 입력창에 적어주시면 되는데, 결제 금액이 크시다면 10만원씩 끊어서 결제를 해야 정책에 걸리지 않고 원활하게 결제가 됩니다. 결제를 하신 후 절차대로 진행해 주시면 충전이 되는데요. 충전이 되셨다면 금액만큼 선물 버튼을 누르시고 휴대폰으로 선물하기를 하신 후 여러분 휴대폰 번호로 받으시면 됩니다. 이제 구매한 상품권을 판매를 해야 하는데요. 이때 수수료를 가장 저렴하게 받는 판매 업체에 판매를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데, 저희 다남티켓은 문화상품권, 컬처랜드, 백화점 상품권 등 각종 여러 상품권을 전문적으로 매입하고 있습니다. 24시간 실시간으로 진행되고 있는 자동 매입 프로그램을 쓰고 있어 교환 신청 시 10초 안에 여러분 계좌로 즉시 입금이 되면서 가장 수수료가 낮고 가장 빠르게 현금화를 할 수 있는데요. 간혹 상품권을 구매할 때 정책 코드가 떠서 여러 사유로 구매가 안 되실 수 있는데, 이런 부분은 고정 댓글에 있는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실시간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고 빠르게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액결제 현금화로도 한도가 아쉬운 분들은 추가적으로 신용카드 현금화, 정보 이용료 등 전국 최저 수수료로 안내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문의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